안녕하세요. 쵸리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예, 지금 오늘 운 좋게 찍을 수 있는 시간이 딱 생겼어요. 예, 제가 퇴근하고 오는데 둘째가 학원을 가더라고요. 그리고 첫째는 막차를 타고 늦게 오고 남편은 출장 가 있고, 그래서 지금 딱 한 20분 정도 찍을 시간이 있어서 얼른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1월 첫 주까지만 한 것 같아요. 맞나? 근데 <laughs> 너무 이렇게 다 못 찍고 지금 또 2월 첫 주가 지금 끝났어요. 오늘 6일인데. 그래서 이날 뭘 했는지까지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제가 보니까 12월은, 그러니까 11월 25일부터 12월 23일까지 무지출이 18일이나 됐더라고요. 식비는 36만 원 정도 나왔고, 병원비도 한 10만 원대, 그리고 상품권이 25만 4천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식비를 좀 많이 아낄 수가 있었고, 1월도 무지출을 그래도 한 4일, 5일 정도는 꼬박꼬박 했었고, 무지출이 17일이나 되더라고요. 식비는 40만 원대 이렇게 그냥 했고, <clears throat> 1월 마지막 주에 명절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날은 뺍시다. 네, 이날은 빼요. 왜냐면 <laughs> 명절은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월요일만 해도 조카들이 다 돈을 벌거든요. 조카들이 저희가 막내인데, 첫째가 이제 고3일 만큼 나머지 애들은 다 돈을 벌어요. 그래서 이제 명절 때 돈을 안 주기로 좀 오래전부터 했었기 때문에 돈을 안 주고 다른 걸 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clears throat> 스벅에서 충전을 해서 카드를 하나씩 선물이랑 같이 줬고, 이때만 해도 20만 원이기 때문에 굳이 이 주에 뭔가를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는 빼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이 6일이라서 아직 원래는 찍으면 안 되는데 찍을 수 있는 날이 오늘밖에 없고, 오늘 못 찍으면 또 방학 끝날 때까지 찍지 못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급하게 <clears throat> 지금 이제 31일부터 6일까지 거의 쓴 게 별로 없어요. 이날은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날 월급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제 월급으로 오랜만에 밥을 한번 샀고, 이제 보통 일주일은 남편 월급으로만 살기 때문에 이제 제 월급은 생활비에는 거의 잘 안 들어가요. 따로 저축을 하거나 아이 학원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무지출은 아니지만 이제 제 월급에서 나간 돈이라서 그냥 이렇게만 표시해놨고, 거의 편의점에서 우유나 라면 사거나 아니면 남편 옷 사는데, 그리고 오늘 딸기를 좀 사느라고 돈을 이렇게 썼고, 이렇게 하고 제가 1월 둘째 주부터 이렇게 남은 거를 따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얼마인지 얘는 1월 셋째 넷째 주는 16,500원 이렇게 돈이 거의 많이 안 남아가지고 지금 갑자기 아이가 올까봐 조금 마음이 급해졌어요. 제가 다른 거 준비하느라고 바로 못 찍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됐고, 이거를 한번 세보면 지금 한 3주차, 4주차까지 남은 건데, 먼저 5, 6, 7, 8, 9, 10, 11, 12, 13, 14, 8만 원 플러스 4만, 4만 원, 4만 5천 원. 플러스 1, 3, 4, 5, 6, 7, 8, 9. 네, 이렇게 지금 2월 첫 주, 2월 6일까지 3주 동안 남은 거고요. 제가 지금 저번에 속지를 하나 만든다고 했었는데, 이제 속지를 제가 별자리, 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별, 달 이런 걸 좋아하는데, 물병자리부터 이제 이렇게 금액은 점점 이제 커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12개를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만들고 보니까 여기 자세히 보시면 줄이 보이거든요. 노즐 청소를 했는데도 좀 프린트를 이제 여러 번 해가면서 청소를 했는데도 프린터가 좀 쓴 지 오래됐고, 제가 이거를 현금생활 하면서 속지를 워낙 많이 만들다 보니까 계속 쓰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됐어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 여기는 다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만 이렇게 보여서 약간 뭔가 스트라이프 무늬처럼 그냥 <laughs> 어차피 이거 제가 쓸 거니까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쓰다 보니까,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근데 이게 빨리 하고 싶은데 제가 뭐가 많잖아요, 여기. 그래서 얘는 잠시 두고 다른 거 먼저 해서 폭파해서 좀 줄어들고 나면 그때 쓰려고, 지금 빨리 쓰고 싶지만 나중에 조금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다른 분들은 많이 폭파하셨더라고요. 짠토끼님이랑 힐링님한테 받은 이런 것들. 근데 제가 지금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이거 위주로 저축을 하고, 이제 곧 봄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은 다 저축해서 폭파하고 나면 이제 들어가고, 제가 만든 별자리 속지를 이제 여기다가 해가지고 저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laughs> 제가 흰둥이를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그 전에 쓰던 저금통이 아이 그 화장품 통이었는데 뚜껑 열고 닫고 하다가 이제 부러졌어요. 근데 아유, 제가 <laughs> 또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흰둥이 저금통을 검색해서 찾아가지고 데려왔어요. <laughs> 여기다가 동전을 잘 저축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못 찍는 동안에 일을 하느라고 진짜 바빴고 또 많이 아팠어요. 근데도 뭔가를 안 하려고 하니까 <laughs> 조금 힘들더라고요. 뭔가를 매일 해야 되는 성격인데. 그래서 또 이렇게 백봉투를 <laughs> 만들어 왔어요. 아직 저축할 거 되게 많고 폭파한 거라고는 예전에 그 스크래치 저축 하나밖에 없는데, 제가 이거 52봉투 다 하고 나면 이거를 하려고 아직 멀었는데, 예. <laughs> 욕심과 또 제가 성격이 굉장히 급하고 굉장히 J예요. <laughs> 그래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근데 아직 이거를 넣을 아크릴 박스, 이게 좀 제가 크게 만들어 가지고 맞는 사이즈가 없어서 박스를 하려니까 또 돈이 아깝더라고요. <laughs> 이런 것도 사면서. <laughs> 그래서 아크릴을 사다가 제가 맞는 요거에 딱 맞게 사이즈를 잘 해서 좀 직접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제 제가 이거 넣어놓을 데는 없고, 이제 고양이 <laughs> 간식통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거는 사실 지금 쓰고 싶지만, 제가 아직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잠시 좀 쉬었다가 나중에 올게요. 이제 아이고, 23만 4천 원. 뭘 건드린 거지? 아무튼 제가 이거 위주로 일단 조금 저축을 해줄게요. 그리고 다음 주 예산은 없어요. <laughs> 아직. 은행을 갔다 와야 되는데 갔다 오질 못해서 선저축도 지금 못하고, 요번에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27,000원, 31,000원. 이렇게 일단 눈에 보이는 대로 얘는 31,000원 한꺼번에 넣어줄게요. 얘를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뭘 하고 있었던 건지 너무 욕심이 많아가지고. 그쵸? 욕심이 너무 많았죠. 마이너스 31,000원. 빨리빨리 해주고 싶은데 <laughs> 할 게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자, 일단 여기다가 또 20,000원.
이렇게 할 때 다른 분들 어떻게 하시죠? 너무 그동안 다른 거 많이 해가지고 여기다가 29,000원. 지금 뭔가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그러고 있네요. 마이너스 29,000원. 그리고 어우, 이렇게 많았어. 여기 25,000원. 아직 겨울이니까, 아직 겨울이니까, 요렇게 조금 하면서, 네. 아직 뭐 겨울인데, 여긴 다 했고, 여기 17,000원. 자, 일단 이거 두 개를 다 채워줬고, 요것도 한참 됐는데 너무 안 해줘가지고 일단 7,000원 좀 채울 수 있는 거 먼저 채우고, 응? 강아지. 야. 응? 하고 얼마 남았지? 5만. 또 안 해놓고, 또 안 해놓고, 또 안 했어요. 5만. 여기다가 2만원 해주고, 그리고 여기다 할 수 있나? 3만 원? 여기다가 25,000. 2만 원 해주고. 아휴, 5,000원을 뭘 하겠어요, 그쵸? <laughs> 다시 채워야지. 애매하게 5,000원이 남았어. 자, 이렇게 정신없는 저축을 끝냈습니다. 끝냈고, 저희 명절 때 몇 년 동안 남편 회사에서 상여금이 안 나와요. 원래 나왔었는데 지금 한 3년 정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상여금이 안 나오는 대신 직원들한테 상품권을 이제 롯데 상품권 10만 원짜리를 다 돌렸대요. 근데 남편이 어디 거래처 이런 데서 또 이렇게 받아와가지고 상여금이 안 나온 대신 이렇게 상품권이 60만 원이 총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60만 원이랑 저번에 그 뭐지? 예. 그 인터넷 재약정 하면서 70만 원 받았던 거, 거기서 남은 거랑 이제 원래 있던 게 또 이렇게 있어요. 10만 원짜리 상품권 이런 게 지금 꽤 있어가지고 당분간은 식비에는 물론 외식하고 이럴 때는 들어가겠지만 장 보는 거는 제가 주로 쓱배송으로 장을 보기 때문에 저는 쿠팡 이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장 보는 거는 당분간 상품권으로 해서 식비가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월에 자동차세가 나오잖아요. 연납으로 하시는 분들. 저희도 지금 차가 두 대여서 한 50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근데 저희는 제가 매월 23만 원 정도씩 자동차 경비 나가는 통장에다가 그거를 넣어 놓기 때문에 자동차세나 뭐 보험료, 뭐 자동차 고치는 거나 뭐 재산세 이런 거는 다 그 23만 원씩 모으는 돈 안에서 다 해결을 하고, 뭐 엔진오일 교체나 뭐 배터리 교체 이런 것도 다 거기서 하기 때문에 따로 돈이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광속지, 제가 고속지는 거 <laughs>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광속지를 쓰면서 전에 쓰던 그 지갑 속지가 조금 이렇게 지갑 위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잘 안 닫혀졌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laughs> 제가 좋아하는 오광 생필품, 이렇게 생필품, 비상금, 이렇게 병원 적어서, 이거 똥광, 제가 똥광 제일 좋아하거든요. <laughs> 식비. 그리고 이거는 기타이고, 얘는 제 용돈을 이렇게 여기다가 따로 넣어가지고 다니려고, 얘가 여기 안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지갑 안에 안 보이게 들어가니까 좋은 것 같아요. 부수입이 또 조금 생겼어요. <laughs> 명절 때 이제 고스톱을 쳤거든요. <laughs> 형님들이랑 다 같이, 아주버님이랑 다 같이 모여 있어서 이제 고스톱을 쳤는데, 주로 제가 따는 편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만 얼마를 땄는데, 아주버님이 딴 돈을 저희 둘째한테 주신 거예요. 저희 그 둘째 옆에 첫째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5,000원짜리를 딴 게 있어가지고 아이를 주고, 지금 이렇게 3,300원을 또 부수입으로 가져왔어요. 제가 이걸 아까 깜빡해가지고 저걸 못했는데, 여기 3,300원에, 오, 아까 여기 잔액 중에 500원이 있었는데 깜빡했네요. 이거를 이제 동전 3,300원, 3,800원, 3,800원 총 이제 흰둥이 밥을 줬고요. 2,000원, 2,000원, 2,000원은 여기서 낼 데가 없구나. 2,000원은 다시 나오렴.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전환 해주고, 왜 이렇게 명절 때 갈 때마다 제가 돈을 땄는데 딴 거를 항상 저축을 했거든요. 100원짜리까지. 네, 그래서 약간 요번에 좀 쏠쏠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아, 맞다. 또 제가 바인더를 하나 만들려고 조금 디자인을 구상하고 있어요. 예전에 가죽공예를 했었고, 가죽공예 자격증도 있고, 근데 조금 바쁜데 이게 또 만들고 싶더라고요. 한번 뭔가 만들어 보니까 만들고 싶어서 가죽을 조금 어떤 가죽으로 할지 고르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가죽 바인더를 만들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또 안 보이면 서운하잖아요. 그쵸? 강림이에요. 신비아파트 강림이에요. <laughs> 자는데 제가 데려와가지고. 아, 일로와, 가자. 다시 자러 가자. 미안해. 지금 너무 늦게까지 영상을 빨리 못 찍어가지고 정리가 잘 안 돼요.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지금 무슨 말을 했는지도 잘 모르고 마음이 급해서 이제 한 5분 정도 있으면 둘째가 오거든요. 그래서 안 찍은 척? 영상 안 찍은 척? 왜냐면 제가 영상을 찍은 걸 알면 계속 물어보거든요. <laughs> 영상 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제가 아무한테도 아직 말을 안 했고 못 보게 해요. <laughs> 혹여나 검색해서 찾았다 해도 모른 척 해라 하기 때문에, 특히 둘째한테는 중2잖아요. 중2. 중2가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서 그냥 모른 척 해라 이러고 있기 때문에 안 찍은 척 해야 돼요. 빨리 원상복구를 또 시켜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제가 다음 주에는 최대한 찍어보도록, 진짜 못 찍으면 차에서라도 찍을게요. 진짜 제가 다른 분들 거 영상도 지금 못 봐가지고 되게 바빴어요. 되게 바쁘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기운도 많이 딸리고, 나이 들어서 일을 하니까 몸이 안 따라줘요. 그래서 최대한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 아이가 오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일주일 동안 잘 살아보고 다음 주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